싸래기 눈발이 날리는 스산한 날씨에 제칠 회 한국사진작가협회 산청지부 회원 사진전시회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일 오후 두 시부터 산청문화원 삼 층 전시실에서 강석진국회의원을 비롯해 이효근산청문화원장, 김종환메구보존회장, 윤병삼사협경남도지회장, 거창 함양 등 인근 지부장과 회원 등 백오십여 명이 모인 가운데 열렸다. 산청지부 사진전시회 식전 행사로 양아실씨가 철현금 연주를 하였다. 철현금은 가야금과는 몸통 자체도 틀리고 명주실이 아닌 철사줄을 사용하였기에 강렬하면서도 청아한 소리를 내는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다. 철현금은 천구백사십 년대 말경에 김영철에 의해 거문고와 기타의 장점을 흡수하여 여덟 개의 철줄과 이십사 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른손에 술대, 왼손에 농옥을 사용한다. 이어서 김종복 감사가 경과보고를 하고
지리산 사진회를 발개하였습니다.
허정태 지부장이 인사말에서
근거리에
아직도 미숙하나마 앵글로 문화와 자연을 재해석하는 예술적 개척자라고 생각한다고 말하였다. 뒤이어 강석진국회의원이 축사를 하고 테이프 커팅을 한 후 준비한 다과를 먹으며 담소를 나누었다. 한국사진작가협회 산청지부는 인근 함양지부에서 분가하여 이천십일 년 창립하여 고 김원재 초대 회장에 이어 이천십오 년 허정태 지부장이 이끌어오면서 한, 한방약초축제 무료 사진 촬영과 독거노인 무료 촬영, 전국 사진 공모전을 실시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
날씨도 추운데 이게 멀리 이렇게 전시회에 참석해 주신 이분께 대단히 고맙다는 인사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산청이 올해 칠 회째로 전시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도 조금 부족하기는 뭐 한이 없습니다. 나름대로의 회원들이 이렇게 음, 노력하고 이곳저곳 다니면서 작품 활동을 한다라고 열심히 하고 다닙니다만 뭐 보는 분들이야 마음에 들지는 이렇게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름대로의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회원들이 이렇게 뭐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아마도 많이 도와주시는 덕분에 이렇게 회원 활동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참석해 주신 분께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창조적 시각으로 열어가는 밝은 세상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산청지부 제칠 회 회원 사진 전시회를 시작하면서 많은 예술적 감각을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사진 애호가들 우리들에게는 어려운 여건 속에 치러지는 전시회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벌써 일곱 번째 전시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미숙한 볼거리지만은 사진을 진실을 담아내는 그릇이며 또한 사진가는 서로의 앵글로서 문화와 자연을 재해석하는 그런 예술적 개척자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회 또한 이런 점에 산청지부는 창조적인 시각과 진실한 가치를 추구하는 정신적 예술인으로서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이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사진가들은 미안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기술을 타고나고 어떤 이는 부당한 노력에 의해서 개발하다 하지만 아름다움과 진실을 꿰뚫어 보는 감각이 있기에 보통 사람들이 지나치고 넘기는 사물들을 사진가들은 다시 그 시각을 바라볼 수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아름다움과 진실을 보는 엄격하고 엄, 염객함을 갖추고 밝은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사진인의 시대 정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장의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 온정을 쏟아온 회원들의 노고에 고마움의 기쁨을 드리며 이번 전시회전을 위하여 많은 관심을 베풀어 주신 윤병삼 경상남도 지회장님, 그의 관계자분, 그리고 이 자리에 전시전에 참석해 주신 강석진 우리 국회의원님, 대단히 고맙다는 인사 전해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는 악기는 아마 다들 처음 보는 악기실 건데, 어, 이 악기는 국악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전공자들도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 전공자들도 사실은 보기 드문 악기예요. 그래서 철현금이라고 해요. 네, 칠현금 아니고 철현금인데, 철로 만든 줄을 사용했다고 해서 철현금입니다. 어, 거문고 그리고 기타를 합쳐서 만든 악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통 악기가 아닌 것은 아니고, 어, 아쟁, 산조 아쟁이 생겼을 때 같이 생겼는데 이게 유지가 안 되고 명맥이 끊길 뻔하다가 요즘에 이제 노력하시는 명인 선생님들로 인해서 활발하게 다시 살아나고 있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 대학교 때부터 이 악기를 같이 배우기 시작해서 거문고도 배웠고, 그래서 이 악기의 매력을 들여서 느껴서 지, 어, 어, 가야금과 같이 활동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어, 철현금으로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세종문화회관에서 협연을 했었고요. 그래서 다른 악기들하고 동등하게 이렇게 <laughs> 같이 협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에 이 악기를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저는 가야금 연주도 하지만 철현금 연주자로도 활동을 하기 때문에 네, 철현금 많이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 이제 이 사진전을 연다고 해서 이제 미리 받아봤는데 그 사진들을 보니까 음, 되게 현실감이 없는 사진들 있잖아요. 너무 아름다워서 현실처럼 안 느껴지는 그런 사진들을 보고 어, 한동안 어, 이렇게 눈을 멈추게 되는데 그걸 보면서 드는 생각은 어, 신비롭다 혹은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약간 현실감이 떨어질 정도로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근데 이 악기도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악기에 비해서는 오묘하고 신비로운 소리를 내기 때문에 오늘 이 주제에 조금 어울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진전에는. 그래서 제가 연주할 곡은 어, 김영철 류 철현금 산조고요. 산조라는 것은 한 곡인데 모음곡 형식이에요. 느린 곡 하나부터 시작해서 장단 이름으로 진양조, 중모리, 중중모리, 자진모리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데 우리 음악의 특징은 그렇게 한 곡, 두 곡 이상의 곡이 되었을 때, 두 곡 이상의 곡이 되었을 때는 느린 것부터 점점 빨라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상하실 때 제가 총 네 곡을 연주를 할 건데 네 곡을 묶어서 한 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느린 것으로 시작해서 점점 점점 빨라진다는 것을 이제 아시고 감상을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산 좋고 정말 물 좋은 그 이름 그대로 우리 경남 음, 지회 산하 안에서 이 산청 지부가 아, 발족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정말 이 사진에서 보여주듯이 아름다운 이 고장에서 제칠 회째를 맞이하는 아, 지부 회원전에 먼저 축하의 말씀도 드리고 아울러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노고해 주신 우리 허정태 지부장님과 산청지부 회원 여러분들에게 먼저 노고의 말씀 드립니다.
또 본 행사에 참여해 주신 우리 지역 강석진 국회의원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경남도는 열다섯 개 현재 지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마 내년쯤에는 또 한두 개가 또 더 늘어날 정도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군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은 산청은 인구가 많지도 않으면서 지부가 탄생된 지가 벌써 칠 년째가 되니까 여기에 계시는 우리 사진 작가님들은 타 지역보다 훨씬 더 이런 출중한 사진에 대한 이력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걸 보니까 정말 오늘도 감개무량합니다. 아무쪼록 본 행사를 통해서 내년에는 더욱더 발전된 그런 전시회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격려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윤병삼 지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우리 저 허정태 회장님을 비롯한 산청의 그 회원님들 이렇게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보니까 여기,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아마 정말 중요하신 분들은 다 오신 것 같습니다. 이 지역, 산청 지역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아주 애써주신 우리 이효근 원장님을 비롯해서 또 경남의 윤 지부장님, 또 합천의 또 이 회장님, 우리 또 거창의 신희재 회장님, 또 함양도 조금 전에 오셨다 그러던데, 예, 예. 그 다 이렇게 참석하셔서 적어도 사개군이 함께해서 이렇게 힘을 모으는 거 보니까 앞으로 좀 더 우리 사진 작가 협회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어떤 씨앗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는 이래 와서 쭉 둘러봤는데 제가 사진을 잘 찍었는지 못 찍었는지 내가 평가를 할 줄은 모릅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정말 다 좋아 보입니다. 어쨌든 어찌 보이고 뭔가 이렇게 의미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 가지 좀 내가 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 사진 찍는 분들이 이 왜 사진을 찍느냐, 찍으러 이렇게 많이 다니십니까? 고생스러운데 뭐 여쭤봤더니 좋은 작품도 작품이지만은 자기 소양, 자기 수양이나 어떤 정신적인 이런 안정을 취하는 데 너무 좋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와이에스 정권 때, 와이에스 정부 때 이원종 청와대 정무수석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 들어가실 때부터 퇴임할 때까지 오 년간 정무수석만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정치활동을 딱 끊어버렸습니다. 정치 세계하고는 절연을 하고 사진만 찍은 지가 벌써 한 이십 년이 지났다는데 그분을 좀 제가 알고 해서 서울서 뵈서 왜 그렇게 힘들게 전국을 다니시면서 그렇게 어? 하시냐 그랬더니 자기를 지탱시켜주고 정신적으로 안정시켜준 것은 이 사진 찍는 이 일이 참 자기에게는 큰 도움이었다. 그리고 또 작품들이 쌓이고 이럴 때 느낀 어떤 성취감 이런 것도 컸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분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걸 들으면서 사진 찍으시는 사진작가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정신적으로도 훨씬 더 저희 일반인보다 앞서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도 많이 발전하시고 또 많이 성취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한 해가 얼마 안 남았는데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해 주신 강석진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다다류지산에 흑수백산에 하라도지사타려와 하라도지사타려와 신단수신시에 아사달 주신의 미치와 어미지야 하늘이시여 이제는 우리를 어미지야 마물레나미호 마물레나미나 이제는 자리 주신가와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다다류지산에 흑수백산에 하라도지사타려와 하라도지사타려와 신단수신시에 아사달 주신의 미치와.
하늘이시여 이제는 우리를 넘이시야. 나물레 나미호 나물레 나미나 이제는 날이 주신 돌아와. 나물레 나미호 나물레 나미나 이제는 날이 주신 돌아와. 가려와 바다류지산에 육수백산에 화라도지산 가려와 화라도지산 가려와 신난수시.